여러분 안녕하세요. CJ PARK 박찬종입니다. 어, 어, 제가 매번 그렇듯이 굉장히 오랜만이죠. 지난 기간 동안에 근황을 요약을 해드리자면 어, 일단 이십이 년 구월에 제가 사고를 겪은 이후로 이십삼 년 일월에 퇴원을 했고요. 프로스펙스 광고를 촬영을 했고, 보다 튼튼한 다리로 자전거를 타는 박찬종입니다. 얼마 전에 큰 사고를 겪고 한쪽 다리를 잃었습니다. 그런데 재활을 마치기도 전에 새 자전거를 샀어요. 대회에 나가보려고요. 몸이 조금 불편해졌다고 집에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계속 달릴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올렸던 인스타그램을 보고 국가대표 사이클 감독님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선수를 해보게, 해보지 않겠느냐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자전거 선수를 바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선수가 되기로 하고 그때 감독님이 찬종씨 목표가 뭔가 하시길래 패럴림픽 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은 국제대회에 나가서 국제대회 공인 등급을 받아야 된대요. 아, 그러면은 갔다 오겠습니다. 어, 대회가 언젠가요? 그랬더니 삼 주 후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부랴부랴 삼 주만 타고 오월 초에 유씨아이 파라사이클링 월드컵 경기에 다녀왔습니다. 그때는 뭐 워낙 준비가 안 되어 있었기도 했고 해서 이십팔 등 그 정도 했어요. Let's go, Korea! Thank you, thank you.
Oh, sorry.
돌아온 지 이 주 만에 결혼을 했고요. 신혼여행을 갔다 왔고 전국체전에 나가서 은메달만 네 개를, 제 장애 카테고리에는 한 이십 년 정도 국가대표를 계속하고 계신 선수분이 계신데 학생 때도, 어, 사이클 선수로 엘리트 체육을 하셨다고 했고 장애를 얻으신 후에 자전거를 타고 계신 분인데 올림픽도 네 번인가 다섯 번 갔다 오셨고 굉장히 경험이 많으시고 실력도 있으신 분이셔서 전국체전에서 있었던 네 개의 경기에서 모두 그분께 지고 은메달 네 개를 땄고요. 그 이십사 년이 됐죠. 이십사 년에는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내가 겪었던 사고와 그때 들었던 생각, 감정 이런 것들을 조금 나중에 내 가족들한테 내가 어떤 감정이었는지 전해주고 싶어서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써놓고 보니까 교통사고라는 게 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고 느꼈던 감정들을 사람들이 같이 볼 수 있으면 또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는데 출판사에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그 글들을 글감으로 해서 책을 엮어서 이십사 년 삼월에 책으로 내게 됐고요. 어, 다만 이제 편집자분은 한 만부 정도는 팔 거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은데 판매 부수가 그렇게 나오지 않아서 아마 편집자님이 저 대신 출판사에서 손들고 무릎 꿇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죄송스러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어, 지금도 예스이십사 알라딘 어디서든 판매 중이니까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고양이, 고, 고야, 고양이. 사월달, 유월달에 국내 대회가 있었는데 금메달을 땄고요. 유월 대회가 끝나고, 어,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삼성전자 쪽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갤럭시 워치 울트라 광고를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정동진에서 일출 보고 정서진에서 일몰 보기 컨텐츠로 광고를 촬영을 했습니다. 광고가 굉장히 잘 만들어 주셔서 삼성전자 유튜브 채널에서 조회수 다섯 번째로 많이 나온 영상이 됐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조회수가 구백만 회 정도 나왔고요. 팔월 달에는 제가 사고 전에도 참가했었던 오엠씨 제임스 호퍼 형과 함께하는 One Mile Closer riding이 이천이십사 년에 스페인에서 오엠씨를 한다고 해가지고 어, 사실 제가 코스를 소화할 수 있을까 없을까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 일주일간 천 킬로미터 정도 스페인 북부가 굉장히 산악지형이 험해가지고 에이치씨급 climb이 세 개나 포함되어 있는 그런 코스였는데 잘 다녀왔고요. 그거 갔다 와서 열심히 훈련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전국장애인체전에서 금메달 두 개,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를 땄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국가대표로 선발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 올해 삼월 중순에 아빠가 될 예정입니다. 어, 굉장히 바빴죠. 이천이십사 년 책도 쓰고 해외도 갔다 오고 사람도 한 명 만들고, 그리고 아내가 지금 거의 만삭이라서 원래 저랑 와이프 둘 다 본가가 광주거든요. 전남 광주인데, 어, 회사 때문에 인천에서 오 년 동안 살았는데 이제 제가 회사를 다니지 않기도 하고 제 자전거 훈련은 어디서든 할 수 있으니까요. 양가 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내려와서 출산을 하면 더 조금 안정적이고 마음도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광주로 내려왔습니다. 오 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고라니, 고라니가 있습니다. 제가 사실 영산강 자전거 길을 잘 안 왔었거든요. 그냥 뭐 냄새만 나고 한 칠, 팔 년 만에 온 것 같은데 굉장히 자연 다큐멘터리처럼 됐네요. 새가 굉장히 많죠? 예전에도 이랬나? 자연 다큐멘터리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저기에는 매가 보이네요. 카메라에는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외가리존인가 봐요. 여기서 저렇게 올라가는 길입니다. 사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상승고도 삼백 정도? 저기 쥐가 파먹은 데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아, 벌써 네 시 반입니다. 어, 아무래도 점심시간이 지나서 나온 것도 있지만 촬영 때문에 가다서다 하다 보니까 시간도 조금 오래 걸리고 자주 멈추니까 춥기도 하네요. 원래 저는 항상 무정차거든요. 이게 정차를 하게 되면 저는 다리 없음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항상 무정차로 다니는데 오늘은 촬영 때문에 오다 가다 멈추기도 하고. 어, 여기는 다시 영산강 자전거 도로입니다. 제 자전거 의족은 발이 없습니다. 사실 자전거를 타는 데 있어서 발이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정강이에서 바로 페달로 연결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저는 모든 절단 환자가 저처럼 걷고 달리고 자전거 타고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아마 앞으로 종종 의족도 보여드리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앞으로의 일정은 이번 주 일요일에 첫 국가대표 합숙훈련에 들어가고요. 설 지나면 이월 초에 아시아 선수권 대회가 있습니다. 이번 선수권 대회는 태국에서 열립니다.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어, 이월 초니까 아주 추울 텐데 태국은 이월에도 삼십 도가 넘는 것 같더라고요. 열 적응을 전혀 못한 상태에서 영하의 기온에서 바로 삼십 도로 갔을 때 얼마나 기량을 낼 수 있을지 걱정이 되고, 미리 가서 훈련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여건은 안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합숙 훈련은 아마 촬영은 못할 것 같아요. 이게 안전 문제도 있고 좋게 보일 수가 없기 때문에 합숙 훈련은 따로 촬영을 못하겠지만 합숙 기간 중에 브이로그 정도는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저기 보이는 저쪽 단지에 살고 있어서 자전거 길 끝나면 바로 집입니다. 어, 이틀 전에 나왔을 때는 매형을 굉장히 가까운 곳에서 촬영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가까이서 보는 건 실패했네요. 오늘 라이딩은 한 칠십 초반 정도 되고 거의 존 투로만 탔고 또 촬영 때문에 또 느리게 탄 것도 있어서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라이딩 영상도 올리고 브이로그도 올리고 또 지금 타고 있는 비엠씨 팀머신 R 어, 관련한 영상도 가지고 종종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